Renewable Energy Solar News.
안녕하세요. 태양을 먹고 사는 남자, 아니 이제부터 태양을 먹고 사는 카오타 솔라 파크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방송 첫날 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해의 출발점에 있으므로 신재생에너지의 기초 지식과 태양광에 관심을 가지고 접근하는 데 필요한 각종 도서와 사이트 등을 조목조목 알려드리는 방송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방송은 PPT 자료 등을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PT 자료를 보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챕터 1 신재생에너지의 기초 지식과 보물창고. 신재생에너지 중에서도 저는 재생에너지, 재생에너지 중에서도 태양광 발전에 포커스를 맞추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신에너지는 무엇이고 재생에너지는 무엇이냐, 이런 문제가 대두됩니다. 신에너지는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촉진법, 통상 신재생에너지 촉진법이라고 합니다. 이 법의 제2호 정의의 1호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여기 있는 대로입니다. 재생에너지는 동법 동조 이후에 규정된 태양에너지, 풍력, 수력, 해양에너지, 지열에너지, 바이오에너지 등등을 일컫습니다. 이 중에서도 저는 태양광에 중점을 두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태양에너지 또한 모든 게 태양광은 아닙니다. 우리가 발전용으로 활용하는 태양에너지는 태양광과 태양열로 나뉩니다. 태양광과 태양열은 절대 같은 게 아닙니다. 전혀 다른 메커니즘에 따른 원리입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태양광은 햇빛을 활용하는 것이고 태양열은 태양의 뜨거운 열기를 활용한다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태양광 발전은 태양의 빛이 태양전지, 즉 모듈에 닿으면 광전 효과를 일으키는 원리로 전기를 직접 생산합니다. 광전 효과란 금속 표면에 빛을 비추었을 때 금속에서 전기가 튀어나오는 현상을 말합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태양전지, 즉 셀로 구성된 모듈과 축전지 및 전력 변환장치, 즉 인버터로 구성되는데요. 첫째, 태양빛을 받은 모듈이 전기를 만들면 둘째, 전력변환 장치가 전류의 크기와 방향을 변환해 전력망으로 보내고 여기에서 전기를 생산합니다. 태양열 발전은 태양으로부터 오는 복사광선을 반사장치, 즉 집열판으로 흡수해 태양열 에너지를 모은 후 이 열로 물을 끓여 증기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이 증기를 이용해 전기를 생산합니다. 지금은 철거되고 없지만 지난해 이맘때만 해도 대구 톨게이트를 빠지다 보면 거대한 탑이 있고 그 탑을 둘러싸고 있는 네모난 유리판들이 있었습니다. 이는 태양광 모듈처럼 보이지만 사실 광선을 반사하는 데 쓰이는 집열판입니다. 근데 이 태양열 발전소는 지난해 이맘때쯤 철거가 되었습니다. 옆에 보이지요? 철거 장면 말입니다. 이 태양열 발전소는 2011년에 대성에너지가 116억 원을 들여 시공을 했지만 계륵 신세를 면치 못하다가 결국 철거가 되고 마는 신세가 된 것인데 그만큼 경제성이 없었다는 방증일 것입니다. 이제 태양에너지 대세는 태양광입니다. 각기 장단점이 있지만 태양광은 태양열에 비해 모터와 같은 기계장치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첫째, 소음공해나 진동이 없고, 둘째, 유지보수가 쉽다는 장점, 셋째, 모듈의 효율을 상승시킴으로써 미래의 기대 효율이 날로 상승한다는 장점이 있어 앞으로도 월등히 앞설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러므로 시청자 여러분들 또한 태양광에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이 광활한 태양광 시장에서 어디부터 접근을 해야 할까요? 관심이라면 당연히 투자 가치와 수익성일 것입니다. 하지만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는 법. 밥을 푸기 위한 숟가락부터 고르고 젓가락과 국 한 사발에 김치 깍두기 준비를 해야겠지요. 일단 시장에 접근하려면 무슨 물건이 있는지 보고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우선 한국에너지공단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가급적이면 날마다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각종 법령, 규칙, 교육 프로그램 등이 수시로 공지가 되거든요. 유익한 정보를 수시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신재생에너지 모든 것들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므로 학습자료 또한 충분합니다.
다음은 한국전력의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이 사이트가 가장 유용하겠지만 저와 같은 업자가 아닌 초보자들에게는 그림이 떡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전력단가의 계산이나 분산형 전원에 대한 연계용량 조회, 공사비 계산 등이 다 이 사이트를 통해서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이걸 다 소화할 필요는 없고요. 상단 카테고리 중 지속가능 경영을 선택하셔서 지속가능 경영과 환경에 주목을 하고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보면 ESG와 TCFD, CDP 보고서 등이 있는데 신재생에너지 산업의 미래를 조망하기 위하여 꼭 필요한 어휘들이므로 반드시 숙지를 하시고 향후 업데이트 되는 대로 자료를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신재생에너지 분야의 주무부서이고 최고 감독기관입니다. 그러므로 이곳에서도 유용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지요. 저는 특히 정책 정보 카테고리를 자주 찾는데요. 다 유용하지만 통계자료와 간행물은 가급적 다 숙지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저 개인으로 가장 많이 찾는 사이트는 에너지경제연구원 사이트입니다. 이곳은 신재생에너지의 보물창고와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 소개하게 될 뉴스와 교육 자료들은 모두 이 사이트에서 소개되는 자료들을 참고한 것이 가장 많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연구보고서, 학술지, 에너지 통계, 수급 전망, 동향, 에너지 인사이트 등 많은 자료들이 수시로 업데이트됩니다. 한국의 에너지 시장은 물론 세계 및 각 국별 시장 동향 분석 자료가 나오므로 미래의 에너지 시장을 읽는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밖에도 솔라투데이는 신속한 태양광 뉴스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전력거래소 KPX라고 하지요. 이 전력거래소와 한전, 에너지공단을 연결해주는 신재생 원스톱 사업정보 통합 포털은 매일매일이 SMP와 REC 가격을 실시간으로 쉽게 검색할 수 있고요. 한전, 에너지관리공단과 전력거래소 등을 통해 RPS 및 REC 계약, 전력거래, 입찰 정보 및 입찰, 현물 거래시장 등에 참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 정부에 국한한다면 아무래도 미래를 예측하는데 제약이 많겠지요. 영어를 잘 하신다면 영어 사이트 몇 개 소개하고자 합니다.
국제 재생에너지 비영리단체인 21세기를 위한 국제재생에너지 정책 네트워크 사이트 REN21, REN21 이런 사이트가 있는데, 이 정책 네트워크는 독일이 지원하며 파리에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재생에너지로 지속가능한 미래 에너지를 구축한다는 계획을 모토로 매년 세계 재생에너지 현황 보고서를 수많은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발간하는데 상당히 참고할 만한 자료입니다. 지난해 2020년까지 발행이 되었는데 앞으로 제가 참고한 많은 자료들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세계 에너지 협의회 사이트도 유용합니다. 영문으로 World Energy Council인데 여기에서도 많은 자료들이 나옵니다. 세계 에너지 트릴레마나 세계 에너지 이슈 같은 도서들이 아주 유용하더군요. 트릴레마란 삼각 딜레마 이런 뜻이지요. 에너지 트릴레마 지수라는 게 있는데 다음 기회에 나올 것입니다. 그때 자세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 파리 기후변화 협약, Paris Climate Change Accord에서 운영하는 The Climate Group 사이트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한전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도입하고자 하는 RE100 제도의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RE100 제도에 관하여도 조만간 하루 일정으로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기업 사이트로는 블룸버그 New Energy Finance를 추천드립니다. 이니셜로 BNEF를 쓰는데 전 세계 195개국에 퍼져 있는 블룸버그 통신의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하루 5,000건 이상의 뉴스를 생산하고 있는 본 사이트를 통해 세계의 재생에너지 뉴스를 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태양광을 포함한 재생에너지 시장에 접근하기 위한 각종 사이트와 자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물론 제가 소개해드린 사이트와 자료들보다 훨씬 많은 정보가 있지만 추후에 뉴스를 전하다 보면 소개해드릴 사이트와 자료들이 상당수 나오겠지요. 그때 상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제공해드리겠으니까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격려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